안녕하세요. 하늘사랑교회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이 시간 가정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하나님께 가장 멋진 모습으로 예배드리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말씀 제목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열 가지 재앙이 시작되었어요. 말씀도 한번 읽을게요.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출애굽기 칠 장 오 절 말씀. 아멘. 지난 시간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라는 것을 배웠어요? 맞아요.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 세상에서 가장 높으신 스스로 계신 분이라는 것을 배웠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가진 아주 좋은 것, 정말 좋은 것을 다른 친구에게 알려주고 싶어요. 그래서 그 친구에게 친구야, 친구야, 내가 가진 것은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좋고 이게 좋고 이런 게 멋있어 라는 것을 다 설명해 주었는데 그 친구가 어, 어, 너가 가진 게 어떤 것인지는 살짝은 알 것 같은데 근데 그게 그렇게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도대체 너가 가진 게 그게 뭐야? 라고 할 때 그 친구에게 내가 가진 좋은 것을 정확하게 알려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우리 친구들? 맞아요. 직접 볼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친구야, 내가 가진 게 짜잔 이거야 라고 했을 때 그 친구가 아, 너가 가진 게 과연 이거였구나. 와, 이거 진짜 좋은 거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누군가가 눈으로 내가 가진 좋은 것을 직접 본다면 그것이 정말 좋은 것인 줄 알게 될 거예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는요, 이 여호와 하나님, 우리가 믿고 사랑하는 이 여호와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인지 난 잘 모르겠는데 라고 했던 사람이 등장해요. 그 사람이 바로 애굽왕 바로 왕이에요. 이 애굽왕 바로 왕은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로 삼아서 힘든 일을 시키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울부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기로 해요. 모세가 애굽왕 바로를 찾아갔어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저희를 보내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어 보내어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하셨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애굽왕 바로는 콧방귀를 흥 하고 꼈어요. 어? 그 하나님 난 무섭지 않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왜 들어야 하는데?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게 되어요. 이 재앙 하나하나를 통해서 애굽 사람들 또한 애굽왕 바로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야 했던 거예요. 애굽왕 바로는요, 이 땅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인지를 알지를 못했어요. 그 결과 첫 번째 재앙이 애굽에 내려지게 되어요. 그 재앙은요, 애굽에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되었던 나일강의 물이요, 빨간 피로 변하는 거예요. 어, 피 냄새. 사람들이요, 이 모습을 보고 어, 너무너무 놀랐겠죠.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었던 거지? 라고 생각했을 때 애굽왕 바로는 이 모습을 보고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를 않았어요. 그 결과 두 번째 재앙이 애굽 땅에 내려져요. 두 번째 재앙은요, 깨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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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구리가 애굽 온 땅을 덮는 재앙이에요. 사람들이 쿨쿨쿨쿨 잠을 잘 때 이불 속에서 깨굴 하고 깨구리가 태어 나타나고 밥을 먹어야겠다고 밥을 딱 봤는데도 밥 속에서도 깨굴 하고 깨구리가 튀어오르는 거예요. 이 모습이 애굽 곳곳에 가득했는데 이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두려워 떨었겠죠. 도대체 우리 애굽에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을까? 우리는 강하다! 라고 생각했던 애굽 땅에 도대체 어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우리가 믿는 신, 우리가 따르는 그 우상은 우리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가 없는 걸까? 라는 생각들이 들었을 거예요. 이 모습을 본 애굽왕 바로는요, 그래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줄게 라고 이야기했다가 진짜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는 않았어요. 그 결과 세 번째 재앙이 애굽 땅에 닥쳐지게 되어요. 어떤 재앙이 닥쳐졌냐면요, 어우 간지러워, 내 몸이 간지러워, 야 나 여기 좀 긁어줘, 친구야 나 여기 좀 긁어줘. 온 땅에요 벼룩, 이가 가득한 거예요. 사람들을 괴롭히는 이 때문에 애굽 백성들이 너무나도 힘들었어요. 하지만 애굽왕 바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완악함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 결과 또 재앙이 애굽 땅에 닥칩니다. 윙, 윙. 네 번째 재앙이 어떤 재앙이었을까요? 파리떼가 애굽 사람들을 괴롭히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놀라운 말씀이 등장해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파리떼 공양을 받지 않았대요. 애굽 사람들이 이 모습을 보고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일까? 왜 파리떼가 우리한테만 이렇게 가득한 걸까? 하는 가운데도요, 애굽왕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았어요. 그 결과 다섯 번째 재앙이 애굽 땅에 내려져요. 가축들이 죽게 되는 거예요. 병에 걸렸어요. 어, 가축들이 죽는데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축은 죽었을까요? 죽지 않았어요. 애굽 사람들의 가축이 죽어가는데 이 모습을 보고도 애굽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주었을까요? 보내주지 않았어요. 그 결과 여섯 번째 재앙이 애굽에 또 내려지게 돼요. 여섯 번째 재앙은요, 어, 악성 종기, 내 몸을 괴롭히는 나쁜 종기들이 애굽 사람들 몸에 이렇게 생겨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너무너무 괴로워했어요. 하지만 애굽 왕은요, 이런 상황이 일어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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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일어나는데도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을 내어보내지 않았어요. 그 결과 일곱 번째 재앙이 애굽 땅에 닥쳐요. 그런데 이 일곱 번째 재앙이 닥쳐질 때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이 가축들, 우박 재앙이 닥칠 텐데 가축들이 집안에 들여 보내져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셨어요. 이 말씀이 애굽 사람들의 귀에도 들릴 때 애굽 사람들 중에도요, 이 여호와 하나님, 정말 이 하나님이 위대한 분인가를 알고 있었던 사람들은요, 자신의 가축들 집 안으로 들여보냈어요. 하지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던 자들은요, 정말 일곱 번째 재앙, 우박이 곳곳에 떨어질 때 집 밖에 있던 모든 것들, 가축들도 이 우박 때문에 죽게 되는 재앙이 일어났어요. 이 일곱 번째 재앙 가운데도 이 애굽 왕 바로는 어, 정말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내어 보내주었을까요? 보내지 않았어요. 그 결과 몇 번째 재앙이 또 애굽에 닥쳤을까요? 맞아요. 여덟 번째 재앙. 과연 여덟 번째는 어떤 재앙일까요? 바로 메뚜기 재앙이에요. 메뚜기가 애굽 사람들을 괴롭히고 애굽의 온 땅에 덮친 거예요. 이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어 무서워 무서워 라고 했지만 이 모든 광경과 재앙 속에서도요, 이 애굽 왕 바로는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아요. 하나님의 백성을 결국 끝끝내 다시 하나님 품으로 돌려보내지를 않는 거예요. 그 결과 아홉 번째 재앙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닥치는데요. 온 땅에 어두움이 가득했어요. 낮이 되어도 해와 달, 밤이 되어도 달이 뜨지 않고 해가 없고 깜깜한 거예요. 삼 일 동안 깜깜했어요. 이 깜깜한 가운데도 애굽 왕 바로가요, 결국 이 재앙 가운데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어 보냈을까요? 보내지 않았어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번째 재앙 속에서도요, 애굽 왕 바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어 보내지 않았고 그 여호와 하나님, 높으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두려워 떨며 순종하는 모습이 조금도 없었어요.
끝까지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은 거예요. 그 결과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열 번째 재앙이 애굽에 내려지는데요. 그 열 번째 재앙은요, 바로 처음 난 것의 죽음이에요. 이 열 번째 재앙에 대해서는요, 전도사님이 다음 시간에 알려주도록 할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알 수 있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첫 번째, 하나님은 위대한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이에요. 이 애굽 사람들은요, 자신의 땅에 이루어지는 아홉 가지의 재앙, 오늘 배웠던 그 아홉 가지의 재앙을 통해 도대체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이 재앙이 내려질 수 있었던 이유는요, 이 땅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위대한 여호와 하나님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엇이라고 부르시는 줄 알아요? 내 백성, 나의 백성이다 라고 부르셔요. 이 말씀은요, 바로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또한, 우리 친구들, 하늘사랑교회 유치부 친구들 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요, 구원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요, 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에요. 왜냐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도 많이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오늘 성경 말씀의 재앙의 이야기를 들을 때도 애굽 땅 가득한 곳에 재앙이 닥쳤을 때 그 재앙의 피해를 보지 않는 백성이 있었죠. 그 백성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시는 분, 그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도 지키신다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 기억하길 바래요. 이 시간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애굽 땅에 닥친 재앙에 대해서 배우고 들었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위대한 여호와 하나님이고 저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셨어요. 그 하나님께서 저희를 지키시고 구원하실 것을 믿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주기도문 찬양하고 함께 하나님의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마치도록 할게요. 함께 주기도문 찬양 해보도록 할게요. 주기도문 찬양아 나와라. 짠! 우리 큰 목소리로 함께 찬양해 볼게요. 하늘에 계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 멋진 모습으로 잘 드렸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